자, 이제 손흥민 선수 좀 이야기해 볼 텐데, 무리뉴 감독이 그, 어, 이에이 스포츠 피파, 아, 그 에프씨 온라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토트넘에 있을 당시 좋은 수비수 물색했는데 손흥민 선수가 추천을 해줘가지고 김민재랑 또 영상 통화도 했다.
예.
나 이거 보고 조금 손흥민 대단한 게 그것도 연결을 해준 거잖아요, 손흥민 선수가.
그렇죠.
예. 자, 이런 가운데, 어.
그럼 뭐 엄밀히 따지면 그러니까 무리뉴 감독이 먼저 보고, 예, 그러고 물어봐서, 예, 그렇게 연결이 된 거죠.
아, 아, 아. 예, 예. 자, 이런 가운데 이제 손흥민 선수 오늘 어떤 얘기 할 거냐면, 높은 수비 가담이 체력 저하로 이루어질 수 있다. 뭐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. 그 피파 산하 국제 스포츠 연구소라는 곳에서 전 세계 공격수들의 수비 가담률을 좀 분석을 했어요.
예, 그렇죠.
전 세계 서른 개 리그의 공격수 중 천이백 분 이상 뛴 선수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다 했어.
예.
다 했는데, 어, 국제스포츠연구소는 공격수가 수비 상황에서 시속 이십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커버한 거리, 볼 또는 신체 접촉 없이 상대에게 압박한 횟수로 점수를 매겼는데 손흥민이 일 위를 했습니다.
예. 예. 예.
일 위. 손흥민은 공을 소유하지 않은 상태에서 빠른 속도로 커버하는 거리에서 강력함을 나타낸다고 평가했고, 이 위가 히샬리송.
히샬리송. 예.
공교롭게 토트넘의 공격수 두 명이 수비 가담률 일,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
예.
그래서 뭐라 그랬냐면, 손흥민은 공을 소유하지 않는 상태에서 빠른 속도로 커버하는 거리에서 강력함 나타냈고, 이 지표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공격수에게 요구하는 수비의 강한 의지가 반영됐다. 최근에 토트넘이 후반기로 갈수록 경기력에 좀 하락하는 요인 중 하나, 이 공격수의 수비 가담이 아니겠느냐, 이렇게 좀 평가를 하더라고요.
예.
예, 요거 좀 어떻게 분석하세요?
어, 저도 뭐 상당히 일리가 있는 판단이라고 생각하고, 예.
어,
거, 그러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뭐 아시안컵까지 갔다 오면서, 예, 더 거기에서 이제 문제들이 발생하는 부분들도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예.
그렇죠. 네.
그건 사실 대부분은 공격수, 특히 이제 주포한테는 수비 가담을 덜 시켜요.
그러니까 이제, 어,
아니면 안 시키거나. 메시가 대표적인 케이스거든요.
그렇죠. 꼭 가만히 이렇게 있다가 공 딱 찔러주면 그때 뛰거든.
호날두도 그랬었고, 예. 그때 이제 집중해서, 예, 그때 그러니까 힘을 아껴두고 있다가 기회가 왔을 때 응축해서 그냥 팍 치고 가서 골을 넣는 형태로, 예, 거의 그렇게 쓰는데 손흥민은 그러지 않았죠.
그렇죠. 그렇지. 예.
계속 channeling 걸잖아요. 저희가 경기 볼 때마다.
그렇지. 그 공 안, 우리도, 우리도 뛰는 거 보면, 아우, 저 저러다 지치는 거 아니야. 경기 볼 때 내내.
근데 확실히 좀 그러니까 아시안컵 갔다 오고 나서 제가 그러니까 그 사석에선 얘기를 했었잖아요. 그 제가 그러니까 그 저희가 그 나중에 이제 뭐 손흥민의 그런 체력 관련된 얘기를 하기 전에 방송에 나가기 전에 제가 노팅엄 포레스트전인가 뭐 그때 보고 나서 아, 손흥민이 예전만큼 스프린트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.
예. 어, 네네.
그래서 조금 어, 힘들어하는 것 같다라고 아시안컵 갔다 와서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어, 그 확실히 channeling 걸고 이런 장면들이 줄어들었거든요.
음,
손흥민 선수가.
네.
예.
근데 또 지난 경기 때는 또 갑자기 예, 그 영 대 사로 지고 있을 때 미친 듯이 드리블을 하더라고요.
음. 그렇지, 그렇지.
근데 저는 그것도 약간은 뭐랄까 이제 뭐 조금 뭐 리그만 하면서 그리고 또 이제 이 주 쉬면서 뭐 체력이 올라와서 그런 거 아니냐. 전 그거보다도 그 경기가 유난히 그랬던 거는 약간 자존심, 정신력 이런 게 아닌가 싶었어요.
그렇지.
그러니까 예, 손흥민 선수가 왜냐면은 약간 무리할 정도로 드리블을 했어요.
에, 어, 어, 예.
그 경기에서. 그러니까 사실 손흥민 선수는 그렇게 무리할 정도로 드리블하는 유형이 아니에요.
두 명 사이에서도 막 그 뚫고 들어가려고 그러고 막.
그러니까요. 박스 안에서까지도 드리블을 막 했었거든요.
그렇지. 내가 볼 때 좀 이렇게 분노가 좀 올라온 것 같아.
예, 약간 그래서 그 최근에 비판도 들었었잖아요.
예. 네.
예, 그러니까 사실 어, 잉글랜드 언론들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나왔었거든요. 손흥민 선수가 어, 이제는 그러니까 뭐 그렇게 공신력은 높지 않은 매체에서 aging curve 얘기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그거를 피터가 소개를 해가지고 또 이제 피터가 많이 얘기 어, 비판을 듣기도 했는데 예, 어쨌건 간에 그 풋볼 삼육오에서 나온 건가 그럴 거예요.
그렇죠, 그렇죠.
그 칼럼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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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예, 그러니까 손흥민 그 뭐 그러니까 토트넘 황금 세대 때 그 포체티노 때 있었던 선수 중에 남은 거는 사실 손흥민밖에 없다.
네.
이제는 뭐 그러면서 어 그런 식의 칼럼도 올라오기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모를 리 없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더 이를 악물고 그 경기는 뛴 게 아닌가.
그렇지. 어, 그러니까 이제, 이제 자존심 많이 상한 거야.
예.
분노하고. 근데 오히려 잘하더라고.
그런데 저는 조금은 바뀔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해요.
어, 어떻게죠?
제 말은 그러니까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조금은 바뀔 필요성이 있고 손흥민 선수도 왜냐면 저는 그렇게 뛰는 게 반복되면은 결국은 무리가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주의예요, 저는.
예. 아, 어. 그렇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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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손흥민 선수가 아시안컵 때도 사실 원래 활동량은 많이 가져가는 선수가 아닌데 십삼 킬로미터씩 뛰었잖아요.
네. 제일 많, 뭐 거의 뭐 일, 일, 이 등이고 막 뭐 이, 삼 등 그래.
그렇죠. 예, 원래 그냥 구에서 십 킬로미터 정도 뛰는 선수인데 삼 킬로미터 정도 더 뛰었었거든요.
음,
매 경기마다.
음.
그것도 책임감 때문이었을 거예요. 주장이기 때문에 본인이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예, 그리고 우승을 시켜야 된다는 그런 것 때문에 그렇게 뛴 것 같은데 결국 그러면 무리가 오거든요.
음.
사람이잖아요. 사람은 결국은 어, 그렇죠.
갈리면, 갈리면 지치지, 당연히.
그리고 예, 신체도 문제, 무리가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, 어, 손흥민 선수한테 그래도 어, 득점에 집중할 수 있게 구조를 좀 바꿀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.
그렇죠. 그럼요. 그럼요. 당연하죠. 맞아요. 맞아요.
어쨌건 토트넘에서 가장 득점력이 좋은 선수는 손흥민이잖아요. 그, 예, 그러니까 뭐 예전에 케인이 있을 때면은 그래도 케인이 가장 득점력이 좋은 선수니까 그러면은 케인 중심으로 케인을 어떻게든 부담을 덜하게 하- 했다면은 이제는 손흥민인 거잖아요.
결국 손흥민의 한 방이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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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.
그러면은 손흥민한테 부담이 최대한 덜 가게 해야 되는 게 아닌가.
아, 난 진짜 너무, 너무 공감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우리도 뛰면서도 좀 어, 안타깝다 막 이런데 이 이거 스프린트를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이제 뭐 이번 시즌은 계속 이렇게 할 테지만 남은 경기 이제 세 경기밖에 안 남았으니까 다음 시즌에는 이런 거를 좀 만져줘야 될 것 같기는 해. 형 말씀하신 것처럼.
예. 예. 물론 예, 예.
예, 좀 조정을 필요하고.
현재까지의 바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안 그럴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은 근데 아니 바뀔 수 있어요.
안 그러겠지. 예.
클럽도 원래 그랬다가 프리미어리그에서 한 시즌 하고 나서 야 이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조절을 했거든요. 클럽도 그래서 변했기 때문에.
네. 아, 이거는 좀 바- 변경을 해줘야 돼요.
예.
결국 골 넣는데 집중을 좀 하게 만들어줘야지. 이거 공 없을 때 그렇게 뛰어다니면 어떻게 공 중요한 순간에 그거를 스프린트하고 감차를 차냐.
그리고 만약에 다음 시즌 유럽 대항전 병행하는데도 지금처럼 운영하면은 그건, 그러면 예, 전, 예, 저는 그러면 망한다고 봅니다.
아, 진짜 망하죠, 그거는. 안 나가니만 못하지, 유럽 대항전. 예.
그리고 그러면은 포스테코글루도 어, 그거 뭐 기반을 마련한 거는 있긴 하지만 그 공격 축구로의 전환을 가져온 부분들은 있긴 하지만은 예, 근데 예, 오래가지 못할 거예요.
네. 그게 이제 명이라고 평가받는 거지. 명과 암 중에.
그가 변화해야 돼요.
그렇습니다. 예.
예, 저는 그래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어쨌건 간에 어, 이번 시즌 자체는 현재까지는 사실 오 위만으로도 저는 실패하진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워낙 전반기 때 너무 기대 이상으로 훅 가다 보니까 심리적인 박탈감이 있어서 그렇지 사실 시즌 시작 전에 토트넘 오 위 할 거라고 예상 많이 안 했어요.
맞아요. 뭐 한 팔 위, 뭐 구 위 뭐 이 정도 예상했고.
그, 아니 그 육 위, 육 위 정도, 칠 위, 뭐 육, 칠 위 이 정도로 봤죠.
왜냐, 케인이 나갔잖아. 어.
예.
케인 나간 상황에서도 그래도 사위 싸움 좀 하게 만들고 그런 부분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초반에 이제 승점들을 많이 쌓으면서 잘하기는 했어요. 그 부분은 인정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이제 진짜 진정한 어, 거기에 놓이는 거지.
시험 때.
평가나 시험 때에 놓이는 거니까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좀 바뀌어야 된다. 그리고 손흥민 선수 활용법도 조금은 조정할 필요가 있다.
예. 그리고 세트피스도 좀, 어, 조정 좀 하고.
아, 그것도 좀, 좀 답답한 게 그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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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지역 방어에서 갑자기 한 명씩 막더라고.
예. 아유, 그래도 지난 경기 좀 바꿔, 맨투맨으로 바꿨어요. 예, 예.
어.
계속 지역 방어만 하다가 지난 경기 마침내 맨투맨으로 바꿨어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나씩이라도 바꾸자.
그래.
예, 예, 예.
그거는 좀 잘했어. 그래도 고집 약간 꺾고 맨투맨으로 한 건 잘했어.
그래서 지난 경기 세트피스 실점은 없었어요.
그래. 아, 근데 이렇게 말은 뭐, 아, 우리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큰 틀에서 봐야 된다. 자꾸 이러니까 우리가 답답했는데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만져라. 다음 시즌 우리 기대하는 분들 많으니까.
예.
자, 좋습니다. 손흥민 선수 이야기까지 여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